대한민국이 정말 사라질까요? 대한민국이 머지않아 이 지상에서 사라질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2006년 유엔 인구 포럼에서 옥스포드 대학의 콜먼 교수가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지구에서 사라지는 제1호의 인구 소멸 국가가 될 것이라는 연구 발표를 했었죠. 그 이후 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국내의 문제를 넘어 이제 국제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2일에도 뉴욕타임즈지에 한국은 사라지고 있는가? Is South Korea disappearing? 이라는 제목의 칼럼이 실려서 우리나라의 저출산의 심각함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 주었습니다. 이렇게 세계가 걱정을 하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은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할까요? 이것이 우리나라 젊은이들만의 잘못일까요? 아니요. 잘 생각해 보면 이 문제의 원인이 어른들에게 있을지도 모르죠. 제 주위에도 나이 많은 아들, 딸들이 결혼도 안 하고 결혼을 하고는 아이는 안 낳고 둘이서만 살겠다고 선언을 해서 속앓이를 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는 이런 자식들을 둔 부모님들의 넋두리를 들 때면 함께 속을 태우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아니, 화가 날 때도 많았습니다. 나라가 사라진다는데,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왜 애를 낳지 않겠다고 하느냐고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됐는데 애도 안 낳고 저희들끼리 이 좋은 세상을 누리기만 하겠다고? 저는 젊은이들에 대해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찢어지게 가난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봄이면 곡식이 떨어져 굶어 죽어가는 사람까지 생기는 보릿고개도 많이 넘겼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대통령은 원조를 얻으러 외국에 나가야 했고, 국민들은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를 외치며 새마을운동, 새벽벌보기 운동 등으로 새벽부터 허리가 휘도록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먹는 입을 하나라도 줄이기 위해서 산아 제한을 해야 한다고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 못 면한다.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포스터를 전국 방방곡곡에 붙여놓고 무료 불임시술까지 해가면서 가족계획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 결과 1960년에 6.16명이었던 추정 가임기 여성 출산율이 1960년대 후반에는 4.5명대로 줄었습니다. 현재 인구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인구 대체율이 2.1명인데 우리나라는 1983년에 이미 이 수치 이하로 출산율이 떨어졌습니다. 엄청난 성공이었죠. 경제 발전을 볼 때도 1960년 1인당 GDP가 158불에서 2021년 35,523불로 늘었고, 나라 전체 GDP로 볼 때 2005년에는 세계 10위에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급속도의 성장을 세상 사람들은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며 칭찬을 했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기적을 만드느라 가정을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에 어른들은 새벽부터 일터로 나갔고, 아이들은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고 열심히 학원을 맴돌았습니다. 밤늦게 돌아오는 아빠들은 가족과 함께 둘러앉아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며 식사를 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어른이 식사를 같이 한다 해도 아이가 학교 간다, 학원 간다 하면 바로 식탁에서 일어나게 해주었고, 그래서 밥상머리 교육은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학원을 돌아야 하는 아이가 배가 고프다고 하면 용돈을 주어서 길거리 상점에서 무엇이나 사 먹게 내버려뒀습니다. 저는 이러한 행태가 바로 혼밥의 시작이었다고 봅니다. 저는 아직도 혼자 음식점에 들어가는 것이 쑥스러운데, 이렇게 자란 아이들이 성장하다 보니 이제는 혼자 식사를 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혼밥, 혼술이 성행하다 보니 혼자 사는 것도 너무나 쉬워졌죠. 우리는 가정이 안식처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쳐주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북적거리던 시대에는 부모들이 아이들 보고 제발 나가 놀아라 그렇게 얘기했고, 사교육이 성행하면서부터는 아이들을 이 학원 저 학원 뺑뺑이를 돌렸습니다. 아이들은 집에 돌아와도 부모와 대화 시간은 거의 없고, 유아기 때부터 학습지 했니? 피아노 쳤니? 또 학교 입학 후에는 숙제했니? 공부해라. 듣기 싫은 공부 공부 소리만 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가정은 쉼이 있는 곳이 아니었고 가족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이런 가정, 이런 가족으로부터 해방되기만을 고대했겠죠. 결혼을 기피하는 젊은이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면 부모님들이 사는 모습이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서 결혼은 고민 자체가 안 된다는 그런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운 세상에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아이에게 무책임한 것이 아니냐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미혼 남성들의 경우 치열한 생존 경쟁에 시달려서 결혼 생각을 아예 못하거나, 아니면 현재 넷플릭스로 영화를 실컷 보고 게임도 실컷 하고 여행도 혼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미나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만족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결혼에 대하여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동안 가부장적인 우리나라 문화 속에서 결혼을 하면 여성이 손해를 본다는 생각이 뿌리 깊게 내려 있었고, 그래서 결혼을 해야 한다는 여성보다 하지 않아도 좋다는 여성의 비율이 더 높아졌습니다. 엄마들도 공부를 많이 하고 취업도 한 잘난 내 딸들이 뭐하러 결혼해서 자신들처럼 고생하며 살 거냐고 비혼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청년 실업을 저출산 원인의 하나로 꼽지만 여성들은 오히려 좋은 직장에 다닐수록 경력 단절에 대한 불안 때문에 출산이 나에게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며 아이 낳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많은 연구들은 출산을 가로막는 이유가 지나친 도시의 집중화, 출산 적령기 인구 감소, 혼인 연령 상승, 심각한 청년 실업률, 치솟는 부동산 가격으로 인한 주거 문제, 엄청난 사교육비 등 이런 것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부에서는 심각한 저출산의 문제를 풀어보려고 2005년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을 신설하였고 지난 16년 동안 280조의 돈을 쏟아 부었다고 합니다. 출산장려금을 비롯해서 부모급여, 아동수당, 보육료, 유아학비, 전액지급, 심지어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등 엄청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질적 혜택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고 갈수록 출산율은 곤두박질을 치고 있습니다. 작년 합계 출산율이 OECD 평균의 반도 안 되는 0.78로 OECD 국가 중 최하위였으니까요. 저는 저출산의 문제가 재정적 지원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젊은 사람들의 생각, 그들의 가치관, 요구 등을 분석해서 젊은이들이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도록 기성세대가 도와줘야 합니다. 이미 가임 여성의 수가 줄어든 시점에서 갑자기 출산율이 높아질 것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정은 쉼이 있는 따뜻한 안식처이고 가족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가족 중심의 문화, 그러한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여 젊은이들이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젊은이들이 생각을 바꿔야 되잖아요. 저희 유튜브를 젊은이들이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육아 채널이다 보니 글쎄 젊은이들이 들어올까요? <laughs> 들어와서 좀 보세요. 젊은 사람들
구독과 좋아요.
들어오셔서 열심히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